25년 4월 28일은 음력 4월 1일 정묘일로 불과 나무의 기운이 어우러진 날입니다. 감성과 직관이 빛날 수 있는 날이지만 방향을 잘못 잡으면 혼란이 생기기도 쉬운 날입니다. 먼저 이날 조심해야할 띠는 닭띠입니다. 정묘일은 묘와 유가 정면으로 충돌하는 육충의 관계입니다. 감정의 기복이 심해지고 예민한 날씨처럼 대인관계에서 충돌과 오해가 따르기 쉽습니다. 특히 실언, 고집, 직장 내 대인 문제에 신중함이 필요하고 중요한 결정은 하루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반대로 이 띠는 묘와 미가 서로 협력하고 조화를 이루는 관계입니다. 사람과의 유대, 귀인의 손길, 감정적 위로와 실속까지 잡을 수 있는 행운이 따라오는 날입니다. 특히 이날은 대인운이 활짝 열리니 도움을 주고받으며 일의 진척이 빠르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날 행운이 깃드는 띠는 황금 돼지를 빠르게 두 번 눌러 대박 기운을 받아가세요. 바로 양띠입니다.